세 가지 컨셉이 있다고 그랬어요. 세 가지 컨셉. 솔직히 뭐 따진다면 뭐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열 몇 가지 컨셉인 그 컨셉은 지금 요겁니다. 자, 절단 끝에 opaque을 커버하는 방법. 절단 끝에 opaque을 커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 컨셉을 한다 그랬어요. 첫 번째 컨셉이 지금 제가 처음에 했던 dentin으로 한다 그랬죠? Dentin으로 하는 방법. 첫 번째가 dentin 사용. 근데 이거는 layering을 굉장히 잘하면 그냥 기가 막히게 커버를 하죠, 그죠? 하지만 마지막 방법이 더 대단하다는 거. 근데 여기서 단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임상에서 근데 매뉴얼이라는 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자기 만든 사람만 정확하게 잘 나온다고 매뉴얼이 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엄청 못하는 그 어떤 사람도 이 매뉴얼 썼을 때 똑같이 나와야지 매뉴얼이 되는 거지. 그렇죠? 아무튼 dentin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 찔르든 뭐든 하든 간에 dentin이 두꺼워지든 안 보이게 하는 거예요. 단점은 뭐예요? Dentin 자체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dentin이 반사를 많이 해서 보여요. 보여. 그렇겠죠? 그러면 여기가 긴밀하다는 게 티가 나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아무튼 첫 번째 커버하는 방법을 요걸로 opaque을 커버하는 방법이죠. 자, 두 번째 커버하는 방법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게 파우더가 뭐냐? 예, Deep Dentin, 뭐 오비라고 하는 회사도 있고 많지만 그냥 Deep Dentin으로 할게요. 자, Deep Dentin은 dentin과 뭐가 달라요? Dentin과 똑같은 색감을 가지고 있지만 dentin의 똑같은 색감을 훨씬 얇은 두께에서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불투명해요. 그래서 dentin이 이 부분을 0.5mm로 커버했다 하면 Deep Dentin은 0.2에서도 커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긴밀한 케이스에 훨씬 좋겠죠. 그죠? Deep Dentin만 사용하는. 하지만 여러분 역시 Deep Dentin도 불투명해서 반사를 많이 해. 그래서 조금이라도 두꺼워진다면 보여. 이게 두 번째 컨셉이야. 자, 세 번째 컨셉은 이제 제가 만들어낸 건데 엄밀히 따지면 뭐 우선 여기까지. 세 번째 컨셉은 불투명한 Deep Dentin을 빛에 비추거나 이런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최소 두께로 cervical powder에 도포했다라는 느낌으로 얇게 깔아요. 아주 얇게 깔아. 아주 얇게. 아셨죠? 아주 얇게. 극소량으로 깔고 여기다가 빛 흡수하는 두 개의 파우더를 쓸 건데 빛 흡수력이 강한 애를 어디다 쓰시냐? Cervical powder가 여기 보이죠? 경계가, 그죠? Opaque의 경계에 걸쳐서 빛 흡수력이 강한 애를 여기다 deep dentin 바로 위에 또 얇게, 아주 얇게, 내가 할 수 있는 난 최대한 얇게 똑같은 모양으로 하는 거예요. Deep dentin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네모 또는 이런 모양으로 할 거 아니에요? 그 deep dentin 위에 똑같이, 하지만 위쪽으로 살짝. 그건 왜 그럴까요? 빛 흡수력이 강해서 확 어둡게 보일 거예요. 그런데 deep dentin 나 이렇게 커버했으니까 요 deep dentin 모양대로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이 네모가 확 어두워져서 이 주위가 밝아 보이겠죠? 그걸 막으려고 살짝씩 연장하는 거예요. 살짝씩. 아셨죠? 빛 흡수력이 많다는 거는 얘가 주위의 빛을 흡수해서 어두워 보여요. 그래서 물건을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요거만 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연장을 하더라도 이 주위가 어두워 보이기 때문에 주위에 약간씩 밝아지는 거 뭐라 그래요? 무슨 법이라고 그러죠? 점진법? 점층법? 아, 점층법. 그 다음에 이 위에 캡이 없는 부분에 지금 여기 빛 흡수력이 강한 애랑 걸쳐서 두 번째 빛 흡수력이 약한 애를 이런 식으로 커버하는 거죠. 크라운 씌우듯이. 그러면 주위가 싹 점점 점점 밝아지니까 자연스러워지는 거죠. 그렇죠? 아이보클라에서 제 이거를 약간 똑같은 게 있는데 걔네는 그게 보여. 흡수력이 약한 애를 안 썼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고수지. 걔는 중수까지 온 것 같아. 어휴, 대단해, 그지? 그걸 찾아내다니. 하지만 한참 멀었지. 돈 내면 가르쳐줄게. 아이보클라. 노력 많이 하고 있어. 이게 세 번째 컨셉이에요. 근데 실제적으로 제가 임상에서 쓰는 방법은 deep dentin은 거의 쓰지 않아요. 그냥 이 빛 흡수력이 세고 강하고 적은 애 이 두 개만 딱 해가지고 완벽하게 커버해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원리는 뭐예요? Opaque이 보이는 거는 반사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반사를 하는 애들을 쓰지 말자는 얘기죠. 흡수하는 애들만 쓰자. 그게 과학적이고 훨씬 쉬운 방법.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세 번째 컨셉까지 하시면 여러분들이 자연치에서 그 투가 똑같이 할 수가 있어요. 얘 끊어요.